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에도 화창한 봄이 왔어요. 저희는 송이송이 핀 꽃과 나풀나풀 날아다니는 나비와 함께 서울대학교 풍경을 소개해드릴 투어 가이드 송이,
팡이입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정문부터 윗공대까지 함께 거닐며 봄 분위기를 만끽해보도록 해요. 정문부터 도서관까지는 송이 가이드가, 학생회관부터 윗공대까지는 팡이 가이드가 여러분과 함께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벌써부터 설레지 않나요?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해보도록 할까요? 서울대학교에 왔으면 이 샤 정문 기념사슬 빠뜨릴 수 없겠죠? 여기서 사진 한 장 찍고 본격적인 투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뒤에 보이는 건물은 사회과학 건물입니다. 사회과학대학 앞에 대운동장이 있는데 보이시나요? 대운동장에서 서울대학교 학생들은 운동과 산책을 하며 여유를 즐기곤 합니다. 그럼 계속 걸어가 볼까요? 사회과학대학을 지나 길을 따라 걸으면 고즈넉한 매력을 가진 인문대에 도착합니다. 지금 뒤에 보이는 연못 자하연은 인문대학만의 랜드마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자하연에는 인문대학의 터줏대감격인 빽이가 살고 있습니다. 빽이, 안녕! 사색의 장인 인문대학에 왔으니 풍경과 함께 저희도 잠시 쉬어갈까요?
이제 서울대학교의 심장인 도서관으로 가봅시다. 도서관으로 가는 길목에도 분홍분홍한 벚꽃들이 저희를 반겨주네요. 서울대학교 중앙도서관은 약 560만 권의 책을 보관하고 있으며 이는 국내 대학 1위의 장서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지금 옆에 보이는 관정도서관은 2015년에 완공된 새 도서관으로 관정 이종환 회장의 호를 따서 관정도서관으로 이름 붙여졌습니다.
학문회장이 도서관이라면 교류회장은 학생회관이 아닐까요? 서울대학교의 백화점이라는 별명을 가진 학생회관에는 보건소, 서점, 학생식당, 동아리방, 카페 등등 여러분이 원하시는 시설들이 모두 모여 있습니다. 서울대학교에 왔으니 기념품 샵을 안 들를 수 없겠죠? 여기 보이는 멋진 건물들은 자연과학대학 건물들입니다. 이제 이 길을 따라 쭉 올라가면 윗공대에 도착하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여기서부터 윗공대까지 가는데 23분이 걸린다고 합니다. 다리에 힘이 풀리셨다고요? 더 이상 못 걸으시겠다고요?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학교 셔틀버스가 운행 중이랍니다. 함께 셔틀버스를 타고 윗공대로 가봅시다. 짠! 서울대학교 캠퍼스의 정상, 윗공대에 도착했습니다. 윗공대에 올라오니 학교뿐만 아니라 서울 전체가 다 내려다 보이는 것 같은데요. 사실 윗공대는 서울대학교의 야경 명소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야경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윗공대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정문부터 윗공대까지 봄이 성큼 다가온 서울대 풍경을 함께 느껴보았습니다. 쏭이 팡이와 함께한 랜선 캠퍼스 투어 어떠셨나요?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정말 즐거웠습니다.
함께 돌아보지 못한 풍경 명소들도 너무 많아서 아쉽지만 저희는 또 다음을 기약하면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쏭이 감사합니다.
팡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